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서울 콘서트가 끝난 뒤부터 방송사 프로듀서들이 임영웅과 OST 콜라보레이션을 초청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앞서 KBS와 TVN의 인기 드라마 OST를 제작한 바 있습니다. 임영웅의 OST 효과도 방송부터 종연까지 두 드라마의 높은 시청률을 이끌었습니다. 최근 JTBC 드라마 스카이 캐슬 제작에 성공한 조현탁 감독이 임영웅과 연락을 취해 새 드라마 OST 제작에 협력했습니다. 임영웅이 OST 제작을 위해 고민 중인 새 영화는 재벌집 막내 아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드라마는 촬영을 거의 마쳤지만 구체적인 방영 날짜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을 알게 된 김희재는 즉시 임영웅에게 연락했습니다. 김희재는 예전에 MBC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OST를 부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김희재가 연락을 해서 임영웅이 조현탁 감독의 JTBC 프로젝트 OST 제작에 협조할 수 있게 해줬으면 합니다. 임영웅은 TOP6 멤버들의 제안을 거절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임영웅은 김희재에게 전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은 영화이기 때문에 조현탁 감독과 면밀하게 상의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과 같은 유명 배우들이 출연하는 영화들은 OST 제작자에게 부담도 큽니다. 임영웅은 김희재가 OST 제작에 참여한 뒤 김희재가 방송인들로부터 엇갈린 의견을 들을 수 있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임영웅은 KBS와 첫 OST 제작에 참여했을 때 시청자 반응이 무서웠다며 그래서 이번에도 김희재가 합류하면 조현탁 감독의 엄청난 압박에 직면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임영웅은 이번 영화에서 조현탁 감독에게 김희재가 그와 함께 OST를 제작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조현탁 감독은 이번 OST 콜라보 프로젝트에 대해 아직 공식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사랑의 열매는 가수 임영웅 팬클럽 시애틀 영웅시대가 지난 16일 포천시 장애인을 돕기 위해 500만원을 기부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16일 포천시에 방문해 십시일반 회원들이 모은 성금 500만원을 포천 지역의 어려운 장애인들을 위해 사용해 달라며 기탁했습니다. 시애틀 영웅시대가 후원한 성금은 경기 북부 사랑의 열매로 전해져 포천시 장애인의 자립을 위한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임영웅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팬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